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사 장 이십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어, 이 솔로몬의 나라가 얼마나 복을 받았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의 요약입니다. 어, 솔로몬이 왕을, 왕이 되면서부터 당장 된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솔로몬의 재위 기간 전체를 아울러서 그가 받은 복이 무엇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요약적으로 말씀해 주지요. 여기 보면은 유다와 이스라엘, 아직 나라가 갈라지기 전이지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인데 구분은 있었다는 거지요. 이미 나라가 분리될 전조가 사실 좀 보이긴 합니다. 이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합니다. 아, 참 이상적인 나라인 거지요. 어, 어느 나라가 행복한 거냐? 이렇게 자기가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즐거워하고 이런 곳이 참 좋은 나라일 거예요. 자, 솔로몬이 또 얼마나 이 사람이 복받았는가? 땅이 이렇게 넓었어요.
그 강에서부터, 그 강이라고 하는 것은 유프라테스 강입니다. 우리가 많이 듣던 어, 그 나라들, 그게 다 지금의 이란, 이라크 있는 유프라테스 강이지요. 어, 성경에서 바빌론이 어, 그 등장하는 나라입니다. 거기서 괴롭혔던 블레셋, 그리고 애굽. 사실 이거는 성경에 나오는 거의 모든 땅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땅들, 그 지경까지 다스렸다. 창세기 일 장에서 무슨 창조 명령을 주셨습니까? 너희들은 온 땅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라고 해주셨지요. 그러한 모습이 이루어지는 모습이 이제 솔로몬에게 등장한 겁니다. 나라들마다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어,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북쪽과 남쪽을 표현하는 말인데요. 거기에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나무 아래, 이거는 풍요를 상징하는 말들이지요. 풍요함이 가득했고 평안했다라고 말합니다. 땅도 넓어요. 땅도 지금 다 지금 점령해 다스리지요. 또 거기다가 이런 풍요함과 평안함이 나라에 넘쳐납니다. 이십구 절 보면 솔로몬에게 또 넘치던 것이 지혜와 총명이 있었고 또 넓은 마음이 있어서 바닷가에 모래 같게 해주셨다. 넓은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앞에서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구했던 게 뭐지요? 우리가 지혜 이렇게 말하지요. 근데 지혜라고 직접 얘기 안 했고 뭐라고 말했느냐? 듣는 마음이라고 처음에 표현했습니다. 듣는 마음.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음, 백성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마음이지요. 정말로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우리는 너 들어 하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의 소리를 먼저 듣고 백성들의 소리를 듣는 마음을 요구했습니다. 그게 지혜지요. 그랬더니 이 듣는 마음이 이제는 넓은 마음이 되었어요. 물질적으로도 넓고 사람들도 성도들도 백성도 이해하는, 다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이런 넓은 마음을 주셔서 지혜가 얼마나 큰지 애굽보다도 뛰어나다 이렇게 하셨고, 또 그 당시에 유명했던 사람들이 있나 봐요. 에단, 또 헤만, 갈골, 다르다, 이게 유명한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보다도 더 뛰어났고, 잠언 삼천 가지를 말했고, 또 그의 노래가 천다섯 편이나 있었고, 또 지식이 많아서 초목에 대해서 어, 백향목 큰 걸로부터 우슬초 풀까지 다 알고 짐승, 새, 물고기에 대해서도 다 알았다라고 하는 이런 뛰어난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한마디로 말하면 어, 이 솔로몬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정말 성공적인 그러한 왕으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땅도 지경도 넓었고 또 풍요했고 또 정신적인 부분, 지혜와 명철까지도 넘쳐나는 정말 이상적인 그러한 사람의 모습이지요. 저는 우리에게도 이런 귀한 은혜가 있어 있기를 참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것이 이거는 지금 결과로서 주어진 거예요. 우리는 항상 이 결과만, 열매만 따먹고 싶어 하지요. 근데 나무에 열매가 맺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까? 씨앗이 있어야 되고 농부의 키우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 또 비바람도 맞아야 되고 폭풍도 견뎌야 되고 가끔은 가지도 찢어져야 되고 또 어설픈 나무도 열매들은 다 낙과해야지 또 좋은 것들만 더 맛있게 열리기도 하는 거예요. 힘든 과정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지요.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성공적으로 보이는 이러한 솔로몬의 삶, 자, 여기에 과정이 뭐가 있었습니까? 먼저 이게 있었지요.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 믿음이 있었지요. 예배하는 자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먼, 제일 먼저 있었지요. 그리고 뭐가 있었습니까? 듣는 마음을 구하지요. 나에게 듣는 마음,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다른 무엇보다도 돈과 능력보다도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들을 수 있고 백성을 듣는 마음을 구하고 있어요. 자, 이걸 구하고 그 다음에 뭘 했습니까? 바른 행동을 하지요. 바른 행동 뭐 했습니까? 눈물을 닦아줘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녀 두 명이 아기를 데리고 자다가 한 명은 자기 아기를 깔아뭉개 죽이고 그래서 다른 사람의 아기를 훔쳐온 그 장면이 있었지요. 근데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진짜 엄마의 그 눈물을 닦아주고 그리고 나쁜 사람은 벌을 주는 선악을 분별하는 장면이 있었지요. 바른 재판이에요. 눈물을 닦아주는 재판을 행동을 했어요. 왕다운 거지요. 권력을 제대로 쓰는 거지요. 바로 이러니 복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 그러한 성도들, 그러한 지혜자들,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지요. 자, 이런 것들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또 뭘 했지요? 예, 어제 본 것처럼 동역자들을 세웠습니다. 혼자 하지 않고 동역자들, 공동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또는 요즘 말로 하면은 교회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혼자 하지 않고 교회와 함께 꿈꾸는 동역자들과 함께 이 일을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한 번씩 점검을 해봐야 되는 조항들이에요. 나는 예배하는 자입니까? 나는 지금 듣는 마음이 있습니까? 지혜가 있습니까? 나는 눈물을 닦아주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교회와 동역자와 함께 꿈을 꾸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점검사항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각각에 대해서 예, 나는 그렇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는 이미 손, 솔로몬처럼 복을 받은 사람이지요. 그러나 이것에 대해서 아직 부족하다면 우리는 이 빈 자리를 채우도록 솔로몬처럼 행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 모두에게 정말 모두가 평안하고 내가 키운 그 열매 나무 아래에서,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그늘을 누리고 그 열매를 먹는 그러한 복을 우리 모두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복 앞에 바로 이러한 우리의 이 네 가지 점검 사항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듣는 마음이 있는 사람 되기를 먼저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넓은 마음을 또한 허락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솔로몬의 삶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근데 그 아름다움을 위하여 하나님, 이 솔로몬이 믿음의 사람이요, 예배하는 사람이요, 그리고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의 모습을, 또 공동체와 함께하는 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 이 말씀대로 주님 예배하는 자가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와 함께하며 눈물을 닦아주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